지금 감독님들 다 빵 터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유가 있어요.
네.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식빵이 잼 없이 식빵도 맛이 있어요.
네. 지금 감독님들 다 빵 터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유가 있어요.
네.
당이 없잖아요.
아, 건강. 네.
건강을 생각한다면은 잼 없는 식빵도 괜찮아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건 솔직한 답이에요.
그러면, 오, 좋은데요?
예.
그러면,
오마카세 식당으로 약간 한우 먹으러 간다 이렇게 해도 식빵 드실 건가요?
네.
건강을 생각 안 하셨을 때는 그럼 어떤 건지.
글쎄, 의무적으로 먹으러 간다 하면은 부담스러울 걸.
<laughs> 빵.
잼 없는 식빵이 더 인간적이다.
네. 자, 다음 질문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친구까지 될 수 있죠.
혹시 이렇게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찌직! 혹시 저랑은 통하시나요?
전기가 전혀 안 와요.
<laughs> 아, 저랑은 친구가 될 수 없는 걸로.
<laughs>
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계획을 정확하게 짜고 난 이후에 퇴사를 결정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 맞습니다. 그러면 부의장님은 혹시 미리 계획하고 계시는 미래의 그런 퇴사 후 모습이 있을까요?
아직까지 선출직을 그만둔다는 생각을 전혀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아직까지 갈 길이 멀어요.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인데요, 벌써.
또 다시 태어난다 해도 이거보다 더 보람된 게 없잖아요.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고 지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발전을 시킨다면은 다시 해도 눈을 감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와, 역시 부의장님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한마디만 더 할까요?
네, 좋습니다. 자, 부의장님, 이렇게 테스트가 마무리가 되었어요. 혹시 어떠셨나요?
못내 아쉬운 것은 전달 과정이 100인 것 같으면은 한 60%, 70%밖에 전달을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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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요? 너무 잘해주셨는데.
예, 조금 아쉽고 본캐에 가깝죠.
저는 부캐에 좀 가까운 것 같습니다. 본캐로 일하잖아요? 저를 찾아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특별히 준비한 이 테스트를 곁들여서 저희가 챌린지까지 세트바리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예.
일명 직장인들이 힘들 때 내는 소리를 이렇게 모아둔 챌린지인데요. 정말 어렵지 않고요. 저희가 보여드리는 영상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따라하시면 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예.
좋습니다. 오늘 구호는 특별하게 한숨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집에 가고 싶다. 오늘 이종환 부의장님의 색다른 매력 제대로 언락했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매력을 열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저희는 다음 매력을 언락하러 가볼까요?
은, 낙,
안녕! 안녕! 이사 오세요, 강서구로.
에휴.
이게 제일 진심 같은데.
<laughs> 진심 100 들어간 거 아니에요?